2차 방정식이 있고요. 서로 다른 두 실근 알파 베타라고 한다 그랬어. 그럼 우리가 주어져 있는 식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4고 알파 베타는 플러스 2라는 걸 알게 되는 거고, 구하고자 하는 녀석을 유심히 봤더니, 그죠? 절대값으로 표현이 돼 있어. 물론 직접 여기 근의 공식을 해가지고 알파 베타 찾아서 대입해서 계산해도 돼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하기 싫어서 생각을 해봅시다. 누가 알파냐 누가 베타냐는 중요치 않아. 누가 크단 말이 안 했으니까. 그쵸? 그러면 이 친구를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지. 알파가 지금 보면 두 근의 곱은 플러스죠. 보이나요? 이렇게 가자. 주어져 있는 식을 한번 여기다가 써보면 합은 빼기 4죠. 음수야 지금. 그 다음에 곱은 양수야. 자, 곱이 양수라는 게 무슨 의미죠? 부호가 같다. 자, 그런데 더했는데 음수야. 그게 무슨 얘기야? 둘 다 음수란 얘기입니다. 부호 같은데 모두 음수란 얘기야. 왜? 합이 음수니까. 자, 그러면 알파도 음수, 베타도 음수란 얘기죠. 그럼 당연히 이 절대값에 있던 애들이 툭 나오겠지. 근데 어떻게 나와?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달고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통분만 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알파, 베타분의 여기다 빼기 베타 곱했고 여기다 빼기 알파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겠죠. 이런 상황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찾아놨었죠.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다? 빼기 4다. 그러면 4가 되고요. 알파 베타는 몇이다? 2다. 최종적으로 2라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